구글 클래스룸의 교실을 보관 처리하거나 보관 처리된 교실을 다시 복원하는 방법. The first step is to open Google Classroom home and click highlight 보관 처리할 교실 이름 옆에 점세 개를 클릭한다. 클릭 하이라이트 보관 처리. 클릭 보관 처리. 보관 처리한 교실을 보기 위해 아래로 쭉 스크롤한다. 클릭 하이라이트 보관 처리된 수업. 방금 보관 처리된 교실을 확인할 수 있다. 클릭 하이라이트 보관 처리된 교실의 이름 옆에 점3 개. 클릭 하이라이트 복원. 여기서 삭제를 누르면 완전히 삭제된다. 그러나 과제를 한 구글 드라이브는 남아 있다. 클릭 복원. 복원이 잘 되어 보관 처리된 공간에서 없어졌다. 대 d 유어 던